제주의 대표적인 문화예술 축제 가운데 하나인 탐라문화제가 개막했다는 소식 조금 전 전해드렸죠. 이 행사는 도내 예술문화단체 연합회인 제주예총이 주관하고 있습니다. 이 단체의 수장이었던 연극인 출신 부재호 전 제주예총 회장이 최근 제주문화예술진흥원장에 임명됐는데요. 뉴스룸의 부재호 신임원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 먼저 임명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예술인이 제주문화예술진흥원장에 선임된 게 이번에 두 번째로 알고 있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예. 어, 일단 이제 어, 문화예술 현장에서 오랫동안 활동을 해왔는데 아, 이번에 다시 그 문화예술 현장에서 일을 할 수 있게 돼서 어, 기쁘게 생각하고 이제 감사를 드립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더욱더 그 제주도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서 노력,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코로나십구로 문화예술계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 뭐 아까도 뉴스에도 나왔지만 지금 탐라문화제도 비대면 공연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단 말이에요. 직전 예총 회장으로서 보시기엔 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예, 그 이번에 오늘 개막한 그 오십구 회 탐라문화제가 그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개막의 그 개최에 참 어려움이 많았을 것입니다.
그렇죠. 네.
아, 그러, 어, 그러나 어떤 비대면 형식을 빌어서 어, 오늘 그, 어, 개최가 돼서 한편으로는 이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 어쩌면, 어, 이번 이 코로나십구로 해서 이번 오십구 회 탐라문화제가 앞으로 그 제주 문화의, 문화예술의 방향을 가늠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렇군요. 지금 뭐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전국적으로 계속 나오고 있어서 어, 내년 상반기에도 뭐 각종 문화예술 행사도 또 차질을 빚는 게 아니냐 하는 또 이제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어, 상대적으로 다른 지역보다 제주 문화예술계가 더 영세하고 열악하다고 하잖아요. 이를, 이 처한 상황을 좀 진단하신다면 어떨까요?
그, 예, 지금 문화예술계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가 지금 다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그 이제 내년 상반기 이전에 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된다면 그동안 어려웠던 이제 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 해소가 될 텐데, 예, 내년 상반기까지도 어 이제 그 빨리 종식되지 않을 것이란 그런 뭐 얘기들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그렇다면 이제 그 문화예술 활동을 하면서 그 경제적인 그 면들을 해결해 왔던 예술인들은 이제 더욱 힘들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어 어떤 비대면 방식으로서 요거를 좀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면들을, 에, 그런 부분들을 찾아서 어, 그 문화예술 부분에서도 이제 어떤 조금씩 이제 자꾸 이제 움직이면서 활동이 있어야 어느 정도, 어, 이런 그 어려운 점을 해결하지 않을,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방금 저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게 비대면 방식으로 어떤 돌파구를 찾아보자는 취지로 말씀하셨는데 조금 더 이와, 이와 덧붙여서 문예, 문화예술진흥원이 구상하고 있는 방안이 있을까요? 문화예술 진흥과 지원을 위해서.
예, 지금 저희들도 뭐 딱히 이제 특별히 이렇게 하는 이제 구상보다는 일단 이제 지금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많이 이제 그 문화예술 활동이 이제 그 보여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어떤 이제 온라인 공연을 할 수 있는 예, 그런 장비 예, 구축이라든가 또한 또 이게 예, 문예관이 그 고정된 어떤 그 공연장과 전시장이 있는데 예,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문예, 문예관이 동적인 그런 그 부분에서 아니 저 고정인 부분에서 동적인 부분으로 이렇게 옮겨가야 되지 않겠는가.
이루어지고 있죠. 네. 네.
그렇다면 어떤 야외라든가 이런 쪽에 전시와 공연이 이루어지고 또한 예, 그러한 어떤 행사를 찾아서 이게 방역에 어떤 문제가 없다면 그런 쪽으로도 문예관이 역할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렇군요. 지금 문예관 얘기하셨는데 문예관 개관이 한 팔십팔 년도, 그러니까 삼십 년이 넘은 걸로 지금 알고 있는데 어, 어떻게 보면 좀 오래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간적인 부분에서 열악하다, 뭐 좀 개선이 필요하다 이런 목소리도 있는데 좀 앞으로 계획 있으신가요?
예. 예, 그 일단은 이제 삼십 년이란 그, 예, 삼십, 정확히 이제 올해가 삼십삼 년이 됩니다. 그래서 한 삼십여 년이 이제 흘렀기 때문에 그 중간에 이제 보수공사도 많이 했고 장비 교체도 많이 했습니다.
네.
그렇지만 어떤 그, 그 건물 자체가 그 시대에 어떤 이제 맞게끔 이제 됐기 때문에 특히 이제 소극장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이제 소극장의 역할을 좀 해줘야 되는데 이제 많이 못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왜 그러냐면 예, 지금 이제 대극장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장비와 세트와 이런 게 여러 가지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데 어, 소극장 같은 경우는 그 기계적인 시스템이라든가 여건이 된다면 아무래도 작품 활동하기가 편하, 편합니다. 그러면 어, 많은 그 도내 예술인들이 활용도가 높아지는데 그게 참 가보면 이렇게 예전에는 참 저비자를 나서 이제 그, 그 뭐냐 공연장 운영을 했는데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개선해서 좀 더 이제 그 소극장을 좀 더 이제 넓혀서 어떤 어, 장비적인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요, 지금 시대에 맞는 그 것들을 좀 보강을 할 수 있다면 그 도내 예술인들이 활용하기에 더욱 좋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음, 문화예술진흥원의 주 업무가 어, 뭐 문예관 운영 그리고 도립무용, 도립무용단을 음. 운영하는 건데 네. 그 외에 뭐 도립예술단, 아트센터는 또 제주도가 관리하고 있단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지금 이원화된 느낌이거든요. 이, 이거를 통합해서 운영하는 방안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예전에 그 문화진흥본부에서 이렇게 전, 전체 이제 그 통합 형식으로 비슷하게 했었는데, 어, 일단은 그 요즘은 이제 그 장르가 이렇게 넘나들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뭐 연극을 하면서 무용도 하기도 하고 뭐 음악도 하기도 하고 그래서 같이 있으면서 여러 가지를 같이 이렇게 공유하면서 하면 좋긴 한데 일단 이제 세 개 단체가 모여서 어, 창작할 수 있는 공간은 지금 이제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뭐 극장을 빌어서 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지만 일단 이제 그 떨어져 있지만은 어, 어쨌거나 이제 그 세 개 단체가 자꾸 교류를 하면서 어, 그런 이제 작품도 어, 어떤 이제 이 시대에 맞는 작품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기도 하고 어, 또 어, 기존의 어떤 자기만의 장르를 가는 게 아니고 어, 어떤 협의가 교류가 이루어지면서 어, 제주의 어떤 정체성이 배어 있는 작품들을 같이 만들어가기도 하고 하는 것들을 예, 그 세 개 단체가 같이 이렇게 함께 노력을 하면서, 아, 이제 문예관 그 무용단까지 하면 네 개 단체가 <laughs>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면서 어, 도민들한테 더 좋은 것을 보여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또 도민들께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문화예술진흥원 그리고 또 그 인근에 있는 제주문화예술재단이 또 이름이 너무 또 비슷하고 하다 보니까 업무가 중복되는 게 아니냐, 뭐 프로그램에 겹치는 게 있지 않느냐 이렇게 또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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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떻게 정리가 됩니까?
예, 그 문화예술진흥원은 예, 거기에 이제 문예회관과 예, 도립예술단 예, 운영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 임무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문예회관은 이제 대관 쪽에 이제 많이 이제 치우쳐 있고, 어, 그다음에 도립무용단은 알, 알, 이제 아시다시피 어, 어떤 제주의 문화를 이제 소개하는 그런 무용단이고, 그다음에 문화예술재단은 어, 그 제주도의 그 사업들을 위탁받아서 어, 이렇게 하는 이제 그런 사업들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어, 도내 예술인들한테 어떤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지원을 금을 예, 제공해 준다든가 그런 여러 가지를 하는 게 단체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렇군요. 이 질문 꼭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음, 그동안 문화예술 활동을 많이 해오셨지만 이번에 맡는 건 문화행정이란 말이에요.
예,
어, 행정이 좀 처음이시니까 또 쉽지만은 않으실 것 같은데 문화예술과 행정을 어떻게 융합하실 계획이십니까?
예. 예, 그 제가 이제 문화예술 활동을 하면서 문화예술 업무를 이제 많이 봐왔습니다. 어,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이제 문화예술 지금 행정에 어, 적용할 부분들은 이제 적용을 하고, 어, 또한 이제 에, 중요한 것은 일단 이제 그 행정은 어쨌거나 이제 직원들도 많이 계시고 하니까 어떻게 문예회관, 그러니까 문화진흥원, 문화예술진흥원의 이제 그 문화회관의 회관이 그 도민들의 문화예술의 중심 이제 복합 공간으로서 어, 문화예술을 창작하고 향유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얼마나 잘 해줄 수 있는가, 예, 그런 요소들을 찾아서 에, 에, 개선해 나가고 또 발전시켜 가는 게 에, 저의 그 어떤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요. 네. 앞으로 부재호 원장님의 어, 제주도 내 문화예술 진흥을 위한 많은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